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스튜디오가 아닌 이렇게 실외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요즘 유튜브에서 전기자전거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 꼭 보셨을 거예요. 코스트코 전기자전거, 벌써 조회수가 100만 정도 넘어간 것 같아요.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은 영상인데요. 모드스포츠사의 부릉이라는 제품을 다뤘더라고요. 자, 코스트코 전기자전거라고 불리는 전기자전거는 콤보라고 불리는 제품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전기자전거는요, 바로 콤보 자전거보다 훨씬 더 높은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부릉이 3 점보라는 제품입니다. 전기자전거 중에서는 감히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하나하나 모든 구성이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48V에 500W 허브 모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파스, 스로틀 겸용 모델이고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길고 넓은 tubing에 마치 SUV 차량 같은 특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퀴 휠 20인치에 3.0 폭의 휠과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고요. 내구성이 뛰어난 마그네슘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배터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기본 20A, 내장형 20A, 외장형 KTX형 20A, 총 60A. 이 어마어마한 배터리 용량으로 그만큼 굉장히 먼 거리를 갈 수 있는 게 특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과 뒤 풀 서스펜션이 달렸는데요. 부릉이만의 서스펜션은 굉장히 뛰어난 승차감을 만들어주고요. 그와 더불어서 안장 또한 부릉이만의 안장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안장의 쿠션감은 정말 뛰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앉아보지 않고서는 정말 체감할 수 없는 구름 위에 앉아있는 아주 뛰어난 쿠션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구동계, 시마노 구동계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7단 시마노 변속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고요. 칭찬해 줄 점은 브레이크 또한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된 점입니다. 시즌이 시작된 만큼 부릉이 3 점보에 대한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행거리에 대한 성능을 검증한 영상도 있고요. 제품의 사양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48V 500W 모터에서 나오는 오르막 성능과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의 성능이 어떻게 체감이 되고, 아울러서 평지에서의 주행 성능 또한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 부릉이3 점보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요, 아주 뛰어난 riding support bag을 여러분들께 사은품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사은품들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니까요. 자, 지금부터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부릉이3 점보 성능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르막길 테스트, 등판력 테스트. 여러분들 송초CC라고 불리는 경기 북부권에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험한 오르막길로 유명한 곳입니다. 순간 경사도가 20%가 넘게 나오는 아주 고각입니다. 자, 긴 말 필요 없고요. 48V의 500W 부릉이3 전보의 강력한 힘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배터리 3개 모두 풀 장착입니다. 자전거 무게가 지금 어마어마한 상태입니다. 파스 1단은 좀 힘든 감이 있어요. 자, 한 단 더 올렸습니다. 2단. 네, 확실히 다리에 부담이 좀 덜하고요. 경사가 심하여 10분 이상 통행 불가. 와, 시작하자마자 지금 경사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지금 파스는 3단입니다. 자, 경사도 13%, 15%, 17%, 20%. 경사도 20% 보이시나요? 지금 5단까지 올렸고요. 뭐 여기서 뭐 3단, 4단 내릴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이미 경사도가 20%씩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5단으로 쭉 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뭐 여러분들이 전기 자전거 타면서 1단으로 100km를 가느냐 200km를 가느냐 뭐 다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모든 전기 자전거 회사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1단 기준으로 얼마 정도의 거리를 가느냐. 네, 중요하죠. 하지만 절대적일 수도 없잖아요. 왜냐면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게 되면은 다양한 경사의 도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한 곳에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1단으로만 놓고 타기에는 당연히 무리가 있죠. 자, 이곳은 차들 또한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고각을 자랑하는 코스입니다. 배터리 3개를 장착하고 제 몸무게 현재 92kg, 이것저것 장비 단 것까지 포함하면 지금 어마어마한 무게죠. 자, 다 왔습니다. 자, 지금 송초CC 제일 꼭대기까지 정상에 진입을 했습니다. 영상에 여러분들께 100% 담겼을지는 모르겠어요. uphill 테스트 제대로 하기 위해서 극악의 테스트를 제가 해봤습니다. 최대 경사도 20%가 아닌 25%가 넘는 경사도까지도 구간 구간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결론! 부릉이3 전보 전기의 힘으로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어마어마한 차체의 중량, 무게, 극악의 uphill에서도 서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로, 일반적인 uphill 대략적으로 6%, 7% 정도, 좀 더 힘들다 하는 분들은 한 10%까지 여러분들이 여행하는 코스에서 아무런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등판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올라온 방향 반대쪽으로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온 만큼 어마어마한 내리막길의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너링 굉장히 위험하고요. 경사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한 극악의 내리막길 조건에서 부릉이 3 점보 92kg의 체중을 가지고 있는 라이더와 배터리 풀 장착 대략적으로 30kg 정도의 육박하는 무게 잘 버티면서 내려가 줄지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경사도가 어마어마한데요. 아, 이 타이어에서 오는 접지력은 역시 좋네요. 그리고 이 차체에서 오는 전체적인 무게감과 휠베이스에서 오는 안정감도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코너링은 굉장히 안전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브레이크도 제가 양쪽 지금 골고루 잡아가면서 내려가고 있거든요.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자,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자, 연속적인 급브레이크. 아, 잘 씁니다, 제동력. 자, 다시 한번 더 내려가 볼게요. 자, 방지턱 넘어갑니다. 퉁. 자, 코너링. 아, 타이어 코너링 접지력 좋아요. 잘 내려갑니다. 브레이크, 방지턱. 자, 넓은 코너링. 쭉, 쭉. 자, 급브레이크. 자, 급브레이크 한번 잡아볼게요. 자, 브레이크. 자, 급브레이크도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브레이크 테스트, 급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더 해볼게요. 브레이크! 자, 방금 내리막길 테스트를 끝냈습니다. 헤어핀도 많고요. 각도 또한 굉장히 급한 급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제가 브레이크를 잡는 동안 손에 느껴지는 악력이나 쥐내림은 전혀 없었고요. 브레이크의 성능 또한 크게 밀리지 않는 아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오늘 테스트에서는 소음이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사실 소음 같은 경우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한 번쯤은 나는 현상이니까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소음이 전혀 안 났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촬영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건데, 자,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잘 들어옵니다. 내가 잡을 때마다 브레이크 등이 잘 들어오고요. 제가 브레이크 성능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내리막길 테스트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바퀴, 휠, 타이어인데요. 고각의 헤어핀을 오른쪽 왼쪽 거침없이 내려오는데 접지력도 좋았고요. 급제동력도 좋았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조향을 하는 데 있어서 안정감이 최우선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100% 자신 있게 100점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평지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공도이고요. 지금은 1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맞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네요. 다리에 좀 부하가 걸리는 상태고요. 1단으로 한 20km 정도의 속도가 나고 있어요. 속도를 좀 더 올리기 위해서 파스를 한 번 더 올려볼게요. 네, 확실히 파스를 2단, 3단 올릴 때마다 다리에 걸려오는 부하가 확실히 적어지는 게 느껴져요. 자, 이런 자유낙하가 가능한 곳에서는 속도가 30km 정도도 나옵니다. 자, 이곳 코스는 여러분들이 흔하게 생각하는 그런 오르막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오르막 구간. 자, 3단 정도 해놓고 지금 제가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약오르막길 경사도에서는 굉장히 경쾌한 페달링으로 올라갈 수 있음을 여러분도 지금 느끼시고 보실 수가 있죠. 자, 방지턱 우차. 오프로드 한번 가볼까요? 오프로드? 오프로드? 야, 힘 그냥 쭉쭉 밀고 나갑니다. 타이어에서 그립감 뭐 미끄러지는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누가 이런 길로 다니겠어요. 근데 일부러 제가 이런 길로 다니는데도 그립감 하나도 안 미끄러지고요. 자, 속도 안 줄어들고요. 잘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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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이렇게 마음 놓고 오프로드도 달릴 수 있고요. 자, 부릉이3 점보만이 가지고 있는 색깔은 확실합니다. 자, 자동차로 치면 SUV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전거를 가지고 캠핑을 가신다거나 on-road, 오프로드, uphill까지 가리지 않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판왕 부릉이3 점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프로드 구간 들어왔습니다. 험지니까는 제가 한 1단, 2단으로 이곳을 한번 누벼보겠습니다. 아, 일단 타이어가 2.0에 3.0인치 타이어잖아요. 그래서 마음 놓고 잘 헤쳐나가는데요. 대박입니다. <laughs> 자, 진흙. 이야, 미쳤습니다. 여러분, 미쳤습니다. 아, 진면목을 보이네요. 이런 오프로드에서 정말 진면목을 보이는 자전거네요. 와, 미쳤다. 타이어 한번 살펴보실까요? 괜찮죠? 지금 뭐 펑크 나거나 그런 거 전혀 안 보이시죠?
네, 안 보입니다.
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진흙 구덩이도 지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미끌림도 없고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제가 다 돌파를 하고 주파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그네슘 휠, 험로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스포크가 터진다거나 그런 걱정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프로드 길도 굉장히 험하게 그 충격을 다 안아가면서 제 힘을 써가면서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안장통, 불편함, 손저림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부릉이만이 가지고 있는 이 안장 충격 흡수 시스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일단 쿠션 자체가 고급 세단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부릉이만의 특허 서스펜션 적용이 되어 있죠. 프론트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어 있죠. 편안함에 대한 성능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실제로 내가 핸들을 털려버리면 엄청난 큰 사고로 이어지잖아요. 뒤쪽과 앞쪽 서스펜션이 아주 잘 성능을 발휘해 주기 때문에 제가 그립감도 잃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었던 장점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은 스로틀 모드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페달을 굴리지 않아도 굉장히 가볍게 쭉쭉 잘 나가가지고 밀어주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까지 부릉이3 점보 주행력과 성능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피디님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자, 이거 한번 찍어 주시겠습니까? 전기자전거에 가방이 하나 달려있죠. 부릉이3 점보 오반장 바이시클을 통해서 구입하시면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사은품, 네, riding support bag인데요. 자, 안쪽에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음료수가 자그마치 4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자, 피디님도 하나 드십시오. 자, 오늘 테스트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스포츠 음료의 시원한 목넘김처럼 아주 시원한 주행 능력을 느끼게 해준 부릉이3 점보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부릉이3 점보 파스 1단부터 파스 5단까지 최장거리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에서 꼭 구매하셔서 저희만이 해줄 수 있는 사은품과 구매 혜택 꼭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품 구매는 영상 아래 오반장 바이시클 유튜브 스토어 배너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오반장 바이시클 네이버 스토어 팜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one click 쇼핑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까지 오반장 바이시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